저처럼 웃어요, 이렇게. <laughs>
간니닌니 다이어리.
아, 배고파. 어, 배고파. 아유, 요즘에 밀크식당이 문을 안 열어가지고. 아, 진짜 밥 먹을 데가 없네. 어, 찾았다! 어머, 어머, 밀크식당이 문을 열었어요! 예! 어머, 밀크식당 사장님. 저, 저기 사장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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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gasps>
어, 왜, 왜 그러세요? 주무셨어요?
어, 손님이시구나.
어, 어구, 어구.
어.
밀크식당 사장님, 너무 오랜만이에요.
아, 똥파리 같이 생겨가지고 실수로 뿌렸어요.
헐! 왜 손님이 없어? 왜 울어, 왜 울어?
어, 나 지금 되게 행복한데 왜 울어? Let it go, let it go.
진짜요? 하나도 안 행복해 보이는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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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저기, 사장님, 저 배가 고파서 그러는데, 오늘 요리 뭐뭐 돼요?
아, 그냥 한 코스만 있어가지고 그거 드릴게요.
뭐, 그래요. 뭐, 알아서 차려주세요. 뭐, 전 믿으니까, 사장님을.
네.
어, 그나저나 너무 슬퍼 보인다. 와, 맛있겠다. 슬픈 가운데 이걸 다 만드신 거예요? 근데 그거 저 주실 거 아니에요? 왜 먼저 드세요? 사장님, 집에 무슨 우환이 있어요? 어, 뭐 슬픈 일 있어? 왜 그래?
자, 오늘의 요리는
응.
스파게티 컵라면, 수박, 제가 만든 컵케이크, 맛있는 매콤한 간식이 있어요.
되게 맛있어 보여요. 이제 저,
저의 메인 메뉴, 물.
이 제가 먹어봐도 돼요, 이제? 저처럼 웃어요, 이렇게. <laughs> 이렇게 웃으라고. 어, 얼마나 예뻐, 그죠? 음. <laughs> 자, 요, 요 컵라면이에요?
네.
자, 한번 먹어볼게요. <laughs> 사장님, 이거 유통기한 어떻게 돼요?
일월.
아, 이천이십삼 년 일월?
이천이십이 년 일월. 아니, 그나저나 라면이 그렇게 유통기한이 지나진 않았는데 왜 울어요 그렇게?
제가 언제 울었다 그러세요, 사장님? 제가 화가 난 건 아니지만 뭐 슬프진 않아요. 제가 웃고 있잖아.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유통기한이 지났잖아. 이거를 왜 저한테 주세요? 근데 왜 이거, 이거 저 주시는 거 아니에요?
지금 웃는 거죠? 음, 매운 거 너무 맛있어. 음, 고마워요. 사장님, 제가 지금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.
음.
제가 울고 있는 거 아니거든요. 사장님, 이거 아까 유통기한이 살짝 지나긴 했지만 요거 한번 드셔보실래요?
쉰내가 나요.
아휴, 진짜. 자, 좋아요. 제가 아주 오랜만에 밀크식당을 왔단 말이에요. 저 기분이 되게 좋거든요. 아까까지 거 다 용서해 줄 테니까 맛있는 거 하나만 주세요.
그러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수박을 드릴게요. 아, 제가 먹다 남은 수박이에요.
수박이 그냥 그 수박이겠죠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많이 드세요.
잠시만요. 씨 때문에 제가 못 먹었어요. 내 입안은 연약하니까.
이게 먹다 남은 수박 아니에요? 이거 먹던 수박 아니에요?
아니에요.
맛은 있네. 맛은 있어. 역시 우리 사장님은 수박 하나를 골라도 참 진짜 너무 잘 골랐고 여기에 막 침까지 묻혀놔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아밀라제가 진짜 용솟음치네. 음. 아니 사장님 그건 뭐예요? 그거 저 주시는 거 아니었어요?
어머! 너무 맛있어서 제가 한 입 먹어버렸어요.
아니 뭐 자꾸 먹던 걸 줘.
이거는 제가 직접 만들었고 한 입 베어물면은 진짜 입에서 살살 녹아요, 솜사탕처럼. 이걸 먹으면은 진짜 웃음도 나고 행복 충전이 확 되는 맛이에요, 진짜.
근데 왜 울어요? 되게 우는데? 되게 슬픈데? 어머, 그런 머핀이 있어요? 어, 주인의 미소와 너무 잘 어울리는 초코머핀. 먹던 것도 괜찮아. 내가 오늘만큼은 이해해 줄 수 있어. 왜? 밀크식당 진짜 오랜만에 왔거든. 빨리 주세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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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먹던 것도 괜찮아. 주세요. 저도 빨리 한 입 주세요.
음미하고 있잖아요. 음. 음.
저기요? 저기요. 저기요. 어이. 어이!
어머, 초코빵. 어머, 어머, 어머. 음, 이만큼 남았네요. 여기요.
막 웃음이 나죠? 어? 막 그렇게 먹었더니 막 웃음이 나네. 우리 또 음. 아니, 이 맛은? 아우, 정말 하늘을 날아갈 것 같이 너무나 기분 좋은 맛. 음, 너무 맛있어. 음. 아.
딩동댕동.
사장님, 오늘 진짜 너무 잘 먹었어. 진짜 너무 행복해가지고 <laughs> 막 웃음이 나잖아. 너무 고마워요. 잘 먹었어요. 앞으로 자주, 아니, 그죠. 됐어요. 왜 그러세요? 앞으로 자주 좀 문 좀 열어주세요. 알겠죠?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손님,
아유, 예, 예.
내가 말하지 못한 치명적인 사실이 하나가 있는데,
응? 뭐, 어떤 치명적인 비밀? 어, 내가 다 들어줄게. 오늘 너무 맛있었으니까. 괜찮아?
여기 이 음식을 먹으면은 나처럼 대머리가 돼.
응, 응, 먹으면. 응. 머리숱 많은데요?
자세히 봐.
왜? 아니야, 머리숱 많은데? 참, 왜?
봤지? 이렇게 되는 거야. 나도 방금 머핀을 먹고 수박도 먹고 다 먹어가지고 이렇게 됐다고. 거기 손님도 만만치 않아. 나보다 번쩍번쩍해.
거울 한번 볼까? 내 밀크식당 와가지고 내가 지금 음식 하나 먹었을 뿐인데 머리에 어떻게. 어머, 번쩍번쩍. 어머, 이거 어떡할 거야? 이, 사장님! 너무 무서워. 어머, 갑자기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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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오지 마세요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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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꿈에 날 거 없어.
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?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